자,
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통합진보당 국회의원 김재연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는 어, 원자력발전소에서 근무하시는 어, 한전, 한수원에서 시설관리 업무를 하시는 분들께서 나오셔서 어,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 경정비 용역 고용안전, 고용안정 및 인건비 산정기준 준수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구월 정부는 이천십오 년까지 중앙행정기관과 지방자치단체 등 팔백십 개 공공기관에서 상시 지속적 업무에 종사하는 비정규 노동자들 육만 오천칠백십일 명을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비정규직의 무기직 전환은 고사하고 용역 노동자가 넘쳐나고 있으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용역 노동자조차, 용역 노동자조차 인정받지 못해서 저임금과 해고 불안에 떠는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기획재정부를 비롯해 정부의 관계기관은 계획만 발표하면서 장밋빛 미래를 그리게 호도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비정규직 대책에 대한 편법적 운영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노동자들이 있음을 분명히 현실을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철저한 감독과 시정 조치가 뒤따라야 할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어, 멀리서 목소리를 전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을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공비정규직 노동조합 영광지회에서 이영민 어, 조직국장님, 조상영 업무국장님, 김인섭 부지회장님 오셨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예. 그리고 울진지회에서 임재경 지회장님과 진성훈 사무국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경주지회에서 이회준 지회장님과 임성남 부, 부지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먼저 소개해드렸어야 되는데요. 공공, 공공부문, 어, 공공비정규직 노동조합, 공공부문, 네, 죄송합니다. 공공비정규직 노동조합 이성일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순서는 어, 방금 소개해드린 이성일 위원장께서 기자회견의 취지를 말씀을 해주시고요. 어, 경주지회 이회준 지회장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공공비정규직 노동조합 위원장 이성일입니다. 원자력 발전소에는 한 개 발전소마다 약 백오십 명 정도의 경정비, 경정비 업무 보조 일을 하는 용역 노동자들이 계십니다. 이름은 경정비 업무 보조지만 이분들이 그 업무를 수행하지 않으면 업무가 마비됩니다. 시설, 기계설비, 보온설비, 조명설비, 전기설비 등을 관리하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어, 국가기관에 있는 시설관리 노동자들과 동일한 일을 합니다. 그런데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에서는 이분들이 하는 업무가 용역이 아니라 시설관리 용역이 아니라 건설공사라고 주장을 하면서 공공부문 비정규직 보호대책을 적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원전이 완공된 지 삼십 년이 지났습니다. 아직도 공사를 한다는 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노동부에서도 이분들이 하는 업무가 시설관리 용역과 도대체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다라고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분들이 공공부문 비정규 대책을 적용받고 국가계약법에 따라서 인건비를 산정하고 고용이 보장되는 것을 요구하고자 이 자리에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공부문 비정규 종합대책이 적용되지 않다 보니까 최근 약 이십 일 전에 어, 한울원전, 한빛원전, 월성원전에서 우리 용역노동자들이 한두 명, 많게는 세 명씩 계약 용역업체 변경 과정에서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해고 통보가 이걸 그냥 냅두면 내년에 나, 나일 수 있다라는 생각에 이분들이 한수원 본관에 찾아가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비정규 대책 적용된 거냐? 됐다고 한다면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 라고 이야기하고 약 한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그랬더니 한수원 본부의 지시라고 하면서 월성원전에서 경정비, 경정비 업무를 십 년 가까이 일해왔던 두 분을 건조물 침입, 어, 건조물 침입이라는 죄목으로 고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법을 위반한 것보다는 파견법을 먼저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에서 어긴 것으로 저희들은 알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는 기자회견 문에 들어있기 때문에 약하고, 하여튼 이러한 불합리한 문제를 바로잡고 비정규직의 차별 문제를 조금이나마 시정하고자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수원 한전 KPS 경정비역 고용안정 및 인건비 산정기준 준수 촉구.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는 전기, 기계, 조명, 보온설비 등의 경정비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해당 기술 자격을 소유한 업체와 공사계약을 체결하고 업체는 노동자를 채용하여 발전소마다 백오십 명 정도를 사용하고 있다. 경정비 노동자들은 다른 국공립기관의 시설 용역 노동자와 동일한 업무 형태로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용역이 아니라 공사라고 주장하며 공공부문 비정규 대책을 적용하지 않아 용역 청소원보다 적은 임금을 받는 사람도 부지기수이며 해마다 해고 불안에 떨고 있다. 공공부문 용역 노동자들은 국가계약법과 비정규 대책에 의해 인건비는 기본급은 일 급 곱하기 이십육 일, 상여금 사백 퍼센트, 퇴직금과 시간외 수당 등은 근로기준법 등에 따라 산정하여야 한다. 그런데 원전의 경정비 노동자들은 기본급을 산정할 때 연간 오십이 일의 주휴수당이 없으며 상여금은 백 퍼센트만 산정되며 소요 인력의 십 퍼센트는 상여금은 물론이고 퇴직금조차 십 원도 산정하지 않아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다. 올해 시월경에는 노동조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빛 원전 한 명, 울진 원전 세 명, 월성 원전 두 명, 용역업체 변경 과정에서 근로기준법상 징계 사유와 무관한 이유로 해고 통보를 받았다. 내년에는 그 해고자가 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다수의 용역 노동자들의 한수원 본부 건물로 달려가서 본부 직원의 입출을 방해하지 않으며 비정규 대책 적용 여부와 고용승계 대책을 내놓으라고 요구를 했을 뿐인데 한수원에서 경정비 용역 노동자 두 명을 법 위반으로 고소하였다. 법을 위반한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이다. 원, 원청과 용역업체는 작업 일부에 원청 직원과 담당 노동자의 서명란이 같이 있으며 원청 직원과 용역 노동자들이 함께 안전교육과 매일 조회를 하고 있으며 용역 노동자의 근태 관련 서류에 원청 직원의 확인 서명을 하고 있으며 용역 소장을 통하지 않고 한전 케이피에스 직원이 직접 작업 배치하는 등 파견법을 위반하였다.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는 용역 노동자의 고소를 취하하고 공공부문 비정규 대책에 따라 고용안정과 인건비 산정 기준을 준수하고 불법 파견 인정을 전체 용역 노동자의 직접 고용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는 비정규직 보호 지침대로 경정비 노동자 인건비를 산정하라! 산정하라! 한수원과 한전 케이피에스는 비정규직 보호 지침대로 경정비 노동자 고용승계 보장하라. 한수원 월성원자력 본부는 주거지침 및 퇴거 불응 용역 노동자 고소를 철회하라. 한전 케이피에스는 불법 파견 중단하고 이 년 이상 근속한 용역 노동자 직접 고용하라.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공공비정규 노동조합 원자력 발전소 경정비 노동자 일동.